자, 경기의 워밍업 없이 시작되었습니다. 빈스 선수 대 고환 선수.
고환 선수는 시작부터 미스. 근데 퍼클.
네.
원래 퍼클은 잘 안 하지만 어차피 이렇게 될 거 그냥 퍼클 하자죠.
<laughs>
자연스럽게 이제 고환 선수가 이제 back-to-back이 밀리게 됐고요. 이렇게 되면은. 아! 없어졌죠.
네. 하지만 지금 빈스 선수 필드의 공격이 지금 많죠.
이제 없죠. <laughs> 고환 선수는 이제 16개 싸우면서 빈스 선수 이렇게, 아, 안 끊었어요? 빈스 선수가 안 끊었으면 이거 엄청 유리해지거든요.
이번에도 안 끊겼어요.
이제 끊습니다.
그리고 끊고 <laughs> 고환 선수의 미스가 심각하게 많이 났기 때문에 이대로 끝나게 됩니다.
<laughs> 저러면 원래 둘 쪽 다 끊어야 되는데 한쪽이 안 끊으면 거기서 지는 거거든요.
그죠?
어우, 개막지 KI.
빈스 선수 콤보 테트리스.
멀티플라이어 해왔으면서. 아, 저거 오미는 약간 위치가 애매한데요. <laughs> 에스미노까지.
네, 하지만
고환 선수가 필드가 안 좋아진 상태라서 다행인 겁니다, 이거.
근데 네. 고환 선수 갑자기 또 옛날 시즌 1 미스폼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것도 <laughs> 일단 필드는 이뻐졌죠.
네.
심지어 back-to-back도 앞서요, 이제 보니까.
네. 지금 확실히 빈스 선수가 고환 선수보다 PPS가 떨어지는 게 보이죠.
또 빈스 선수가, 근데 빈스 선수가 저 정도 느린 선수는 아닐 텐데, 빈스 선수도 원래.
원래 저 선수 4PPS 아닌가요? 평소에?
이번에도 놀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빈스 선수는.
빈스 선수 이번에 그냥 놀러 나왔나요? 7위.
콤보 이쁘게 들어갔죠.
콤보.
두 선수 다 서지는 없고 그냥 필드만 빈스 선수가 더 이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끊어야죠. 근데 좀 이쁘지 않게 끊었어요. 이거 어떡하죠? <laughs> 많이 힘들어. 아, 다 깎았네요.
아, 대답같네요.
그걸 찾아냅니다.
네, 역시 빈스 선수죠?
저는 굉장히 머리가 아파왔거든요. 저 필드 보면서.
어떻게 깎아야 되나 저는 한참 고민했는데 저 선수들은 찾아냅니다.
고한 선수도 어느새 서지를 모아내면서.
네. 빈스 선수 시즌 1 때 진짜 2024 테트리아 월드컵에서 보여줬던 속도를 생각하면 지금은 상당히 C스핀? 빈스 선수 C스핀 나왔어요.
스핀, 그쵸.
C스핀의 Imperial Cross Variation.
대기까지 하면서 계단
네.
끊어주는데 고한 선수 이거 조금 안 이쁘게 버텼어요.
네. 아, 이렇게 2대1. 하지만 아직 모르죠. 지금 빈스 선수가 놀고 있는 건지 아니면 손가락이 안 좋은 건지 PPS를 제대로 되지 않고 있습니다.
고한 선수 인터넷? 아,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빈스 선수는 이번에도 C스핀을 쓰면서 저거는 <laughs> 무슨 의도일까요? 굳이 C스핀을 쓰는 게.
C스핀 좋죠. 네, C스핀 좋죠.
그죠. 근본이죠. 근본.
원래 좋은 빌드예요. 약간 사람들이 이제 요즘 빌드 나오면서 무시해서 그렇지.
네, 원래 근본이죠.
고한 선수의 미스가 나오면서 빈스 선수가 앞서갑니다. 계속. 빈스 선수는 미스를 스핀을 커버하고 지금 고한 선수가 속도 엄청 내고 있거든요. 조금 느리면 당해요, 빈스 선수.
네. 지금 빈스 선수가 선수 숫자가 무서워요.
서지차는 14? 싱글 테트테트 서지까지 끊으면서 방어 성공.
버텼어요.
잘게
아, 그리고 <laughs> 빈스 선수 LS, LT, 아, LST 미스.
그런 거 한 번 할 때마다 서지가 한 차이가 5 정도 나기 시작하거든요.
네.
고한 선수가 그 차이 가져가면서 네.
저는 빈스 선수 ST 보고서 이번에 또 무슨 빌드를 쓸까 잠깐 고민했거든요. <laughs>
이 상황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이게 계속 보다 보면은.
네. 저기서 어떤 걸 아,
아이 들어가나요 저거?
이것도 의도인가요?
아, 들어가네요.
아, 아이가 들어가네요.
네네. 의도는 아닌 것 같지만.
<laughs> 아무튼 잘 됐습니다.
서지도 이어져 있고요. 와, 저건 좀 힘든데요? 끝이었죠. 고한 선수만 서지가 살아있습니다.
네. 시기로 버텼습니다. 그래도.
TD가 정말 상세하기 좋은 빌드이기 때문에.
그죠, 그죠. 근데 중반에서 TD 본다는 게 쉽지만은 않거든요.
그쵸. 워낙에 약간 이상하게 생긴 빌드다 보니까.
그죠.
고한 선수는 back-to-back 다시 쌓으면서 8개 서지 없어졌고,
자, 여기서 네, 빈스 선수가 다시 back-to-back으로 약간의 이득을 보고 있어요.
저거 에이미노, 아, 게이미노 꺼내보면서 이쁘게 만들고 10콤보.
오, 10콤보.
아쉽게도 네, 이제 치즈가 들어가진 않았어요.
네, 고한 선수가 펠로 다 막아냈습니다. 빈스 선수 지금 필드가 너무 좋죠?
13. 고한 선수는 대신 서지가 있죠.
네.
끊었어요. 빈스 선수 버티거든요.
버티고 바로 역스파이크 보내면서 마지막에 미스 연결해주지만 그래도 이기게 됐습니다.
약간의 고한 선수 입장에서는 딜레마죠. 서지를 끊어야 되긴 하는데, 아, 지금 끊으면 무조건 사는데 10가다고? 안 끊으면 내가 죽는데.
네.
이게 서지를 무작정 싹다 보면 저런 상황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이게.
고한 선수 이제 약간 당황스러울 수도 있어요. 이게 죽어야 되는 빌인데 왜 안 죽지 싶을 수가 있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본인도 그런지 계속 사는 사람이니까 대충 납득은 갈 거예요, 그러면서도.
네. 예.
빈스 선수 미스 나서 서지가 끊겼고요.
네. 하지만 지금 고한 선수도 끊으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오,
자, 지금 여기서 지금 빈스 선수 필드에 공격이 많고 고한 선수는 필드에서 공격을 창출하고 있어요, 일단.
고한 선수, 네. 저거 어떻게 하죠, 고한 선수는? 일단 빈스 선수의 밑에는 치즈가 많고 미스까지 나면서
역시 네. 네. 고한 선수는 역시 그 제한 끝에 크레스에서 나왔던 습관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4대3.
높이서 공격 만드는 거.
빈스 선수 TD 미스죠. 아, 피는 해결.
네. 아, 근데 <laughs> 와, 저걸 보네요.
<laughs> 아, 상상도 못했거든요.
네. 저기서 그냥 적당히 막 제이다 이런 걸로 깎겠지 싶었는데 피는 진짜 상상을 못했어요.
네, 이제 이런 짓 하면은 이제 고한 선수가 방금 했던 것과 같이 서지 12개 보내거든요.
네, 그죠? 하지만 멋있잖아. 하지만 감지됐으니까. 와, 저 제트 스핀 도네이션은 대단하네요.
지금 이제 경기가 전반적으로 이제 뭐가 없죠?
네.
약간 해프닝이 없어요.
지금 되게 좀 유야무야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네.
미스는 굉장히 많이 나시는데 약간 상대방을 죽이기 위한 막 그런 약간 공격 같은 게 잘 안 나오고 있어요.
네. 서로 지금 너무 잘 버티고 있죠? 아, 근데 빈스 선수 필드에 공격이 없었어요.
4대4. 뭐가 일어난 건지 사실 잘 모르겠는데 일단 동점이에요.
네. 리더 빈스 선수는 미스를 올스핀으로 다 커버하면서, 하지만 지금 고한 선수가 올스핀에서 2등에 가져가지만 미스로 게임이 끝났습니다.
고한 선수가 리드를 가져갑니다. 이렇게.
네. 두 선수 지금 저희 중계 들어서 제일 이 선수 중에서 치열하죠?
<laughs> 그쵸? 두 선수 다 back-to-back에 살아있고, 근데 두 선수 다 있기 힘들거든요?
거의 비슷해요.
둘 다 끊었어요.
네. 네. 근데 빈스 선수가 데미지를 받았습니다.
두 선수 다 별론데요, 필드가? 아, 이뻐졌어요, 민스 선수는.
빈스 선수 네, 털었어요. 고한 선수도 제크만 있으면 깔끔하죠? 아,
고한 선수가 이제 순식간에 내려가면서 빈스 선수가 서지를 못 끊었죠.
네. 두 선수 다 빨라가지고 대처를 못한 것 같아요.
빈스 선수 입장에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네. 저런 모양이 있네요, 아잠바다.
마장바가 특히나 이상한 게 많아요. 특히 이제 시즌2 들어와서 개상한 올스핀도 이제 사람들이 쓰기 시작하고요.
네. 아, 근데 고한 선수가 너무 딜을 많이 보내는 바람에 빈스 선수가 다 깎지를 못했어요.
빈스 선수는 잘 깎았거든요. 근데 깎는 순간마저도 고한 선수가 딜을 다 꾸겨 넣었죠.
네. 빈스 선수 TD 미스. 이거 오프닝에서 설마, 아, 먹혔어요.
고한 선수가, 네, 고한 선수도 미스가 나줘서,
사실 이 선수들쯤 되면은 오프닝에서 지는 경우는 많이 없죠.
어,
거의.
없어야 되죠, 보통은.
네. 메스테 선수 같은 좀 괴랄한 속도를 가지고 있는 분이 아니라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고한 선수하고 빈스 선수도 초반에 그냥 서지 가져간다는 느낌을 많이 하실 거예요.
네.
고한 선수는 네, 미스를 해서 그런지
근데 딜이 너무 셌죠? 네.
사실 빈스 선수가 이제 서지를 끄는 것도 아니었거든요. 마지막에 돼서 끊었지.
그죠.
안 끊어도 어차피 죽을 필드가 되면은 서지를 안 끊어도 죽기 때문에 더더욱 안 끊습니다. 이 선수쯤 되면은.
네.
고영 세킹으로 back-to-back 이어가고 11개. 빈스 선수 미스까지 합쳐서
근데 그래 저기서 S를 스핀으로 해결을 하고 빠르게 깎았어요.
그것 덕분에 고한 선수의 이제 서지가 끊겼죠. 굉장한 이득입니다. 이 정도면.
네.
고한 선수도 서지가 있긴 한데 못 있죠. 그냥 끊어주고.
네. 근데 지금 약간 빈스 선수 필드가
너무 잘 깎았어요. 죽을 뻔하긴 했는데
네, 다시 예뻐졌어요.
지금 빈스 선수 근데 테트 두 방 대기. <laughs>
네. 이제 트리플 만들어주고 저렇게 제 더블 donating을 해가지고 113입니다.
빈스 선수가 먼저 끊었죠.
네.
먼저 끊은 적이 좋아야죠.
아, 네, 그죠? 너무 셌어요. 고한 선수가 4점, 네, 4점 차로 지금 가져가고 있습니다.
고한 선수는 끊은 걸, 네. 네. 고한 선수의 피셔 미스. 빈스 선수는 더 심각한 미스. <laughs>
네. <laughs> 두 선수 다 지금,
고한 선수가 먼저 매치 포인트를 가져갑니다. 네네네.
네, 두 선수 지금 모두 미스가 많이 나고 있어요. 아무래도 너무 경기를 많이 한 것도 있고, 이 선수들 경기 안 할 때도 키크라러 가가지고 그런 것도 있겠네요.
빈스 선수 조금 안 들어가거든요. 근데 콤보가 더 이어져요, 대신.
네. 네. 빈스 선수 본인도 저기 들어갈 거라고 잠깐 착각했나봐요.
고한 선수가 미스가 나는데, 저거 처리할 만큼은 아직 여건이 돼요.
네. 와, 이거를 4초? 저거는 뭐라 해야 되죠?
그냥 적당한 프리스타일 TSD.
네. 일단 무언가를 일단은 처리를 했어요.
그거는 back-to-back이 안 끊기면서 27까지 죽죠? 안 죽었어요. 죽어요. <laughs>
죽어요. <laughs> 아이가 없었습니다.
사실 저 정도 했으면 이제, 네.
이렇게 권.